안녕하세요, 육갑입니다. 오늘의 스쿼드 메이커 팀은 이십일 토츠 래시포드를 쓴 이제 단일팀이 되겠는데, 사실 래시포드는 단일팀이라고 해봤자 잉글랜드 그리고 이거 맨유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삼백억 스쿼드인데 어떤 팀으로 가실지 좀 고민이시라고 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뭐 두 가지를 동시에 보여드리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래시포드로 이제 팀을 짤 건데 삼백억 스쿼드다 보니까 이제 사 카까지도 가능한데 아무래도 이제 맨유나 잉글랜드가 가격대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비주류 팀이 아니고 메인으로 이제 좀 많이들 하시는 팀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래시포드는 삼 카로 넣어가지고 스쿼드를 짜보도록 할게요. 일단 맨유 같은 경우에는 사둘둘둘 포메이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는 이전에도 좀 여러 번 다뤘었기 때문에 어, 불필요한 설명 없이 바로바로 좀 넣도록 할게요. 일단 공격수는 루카쿠, 이번에 토츠 나왔죠. 얘는 뭐 인테르 할 때도 얘기했지만 괴물입니다. 괴물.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약발도 사고. 그래서 약간 좀 손이 좀 부족하신 분들도 편하게 쓸 수 있는 대표적인 공격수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짝꿍으로는 호날두 빠질 수 없죠. 엘에이치 은카 정도로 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맨유 오른쪽 윙어 같은 경우에는 나니가 빠질 수가 없죠. 네, 나니. 얘는 사실 <laughs> 맨유 윙어 중에서는 저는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라치오에서도 저도 잘 쓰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원조합 같은 경우에는 포그바 엘에이치 시즌, ebs 시즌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이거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짝꿍으로는 로이킨, 포그바의 부족한 수비력이나 커버를 이제 로이킨으로 좀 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랑, 블랑은 이제 핫시즌 육 카 정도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급여도 아끼고 일단 피지컬이 엘에이치보다는 조금 더 좋기 때문에 핫시즌 블랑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짝꿍으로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건 스탐이에요. 예, 돈도 좀 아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스피드나 이제 뭐 몸빵이 워낙에 또 좋기 때문에 블랑이랑 스탐 조합, 예, 이렇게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키퍼는 반데사르, 반데사르는 이제 농협, 그 다음에 여기에는 루크쇼, 루크쇼도 라이브 시즌 칠 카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급여가 십일이 남는데 완비사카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달로를 쓰셔도 됩니다. 완비사카 같은 경우에는 음, 십일이 남다 보니까 지금 가장 높은 시즌인 거는 얘밖에 없죠. 근데 이거는 좀 비싸요. 육 카만 가더라도 십삼억이 되기 때문에 좀 비싸고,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거는 달로죠. 달로. 예, 달로 한 칠 카. 돈도 남다 보니까 맨유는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그냥 돈 좀 남겨가면서 이렇게 즐기시다가 뭐 신규 시즌 나오면은 그때 좀 선수들 바꿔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유는 뭐 이 정도로만 좀 마무리를 짓고요. 두 번째는 잉글랜드입니다. 일단 래시포드 똑같이 왼쪽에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윙어부터 먼저 좀 채울 건데, 이번에 산초가 토츠 시즌 양발로 나오긴 했어요. 어쨌든 스-, 스피드도 빠른 편이고 민벨도 나쁘지는 않은데 슈팅적인 능력치가 뭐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후보인 스털링도 노미니 시즌 은카 가면은 산초랑 가격은 뭐 엇비슷해요. 별로 차이는 안 나는데 얘도 똑같습니다. 얘도 이제 슈팅이 뭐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둘이 비교를 했을 때 어쨌든 은카고 거기에 더해서 민벨도 산초보다는 이제 스털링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저는 물론 약발이 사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약발 사도 나쁜 건 아니거든. 양발이 더 좋을 뿐이지. 그래서 스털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도 더 빠르니까. 그리고 이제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 투톱이 문제인데 지금은 이제 현역이 아니라 성능으로 가는 것만큼 아, 섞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리 섞어 써도 얘는 좀 뺄 수가 없을 것 같아. 예, 이번에 나온 토츠 케인입니다. 물론 더럽게 비싸긴 해요. 백십육억인데 삼카가 어쨌든 뭐 노미니 시즌에 비해서는 조금 더 좋아졌다. 그리고 양발이고 연계도 잘 되니까 원톱에 쓸 때는 사실 좀 느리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투톱으로 쓰는 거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짝꿍으로는 뱀포드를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니가 있습니다. 루니 같은 경우에는 베테랑보다는 이거 엘에이치를 써주셔야 돼요. 어, 루니가 이제 베테랑이 은카가 구십억을 넘어버리기 때문에 얘랑 케인이랑 같이 쓰게 되면은 예, 돈을 넘겨버립니다. 삼백억을. 그렇기 때문에 베테랑 루니는 쓸 거면은 노미니 시즌 케인으로 바꿔주거나 아니면 다른 파트너를 써주셔야 되고요. 어, 엘에이치 루니 정도 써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엘에이치 루니 같은 경우에는 미드필더로도 많이 쓰이긴 하는데 사실 공격수로 써도 되거든요. 예, 단지 베테랑 루니가 조금 더 공격수에 최적화되어 있을 뿐이지 엘에이치 루니도 충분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더 한 자리에는 네, 제라드, 엘에이치 제라드 뭐 빠질 수가 없죠. 잉글랜드 성능인데 오억에서 성능 이 정도 나오는 선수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짝꿍으로는 은카를 쓴다면은 핸더슨, 음, 조던 핸더슨 이거 노미니 시즌 봐주시면 되는데 얘가 조금 느리긴 해요. 약발도 삼이고. 그래서 추천드리는 선수가 제임스 밀너 업시즌입니다. 업시즌. 이거는 이제 은카는 못 가요. 백사십육억인데 그나마 이것도 싸진 겁니다. 원래는 이백억을 훌쩍 넘겼었는데 한 사 카 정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비 능력도 어쨌든 갖추고 있고 밸런스도 좋은 편이고 속도는 일단 핸더슨보다 훨씬 빠르고요. 거기에 더해서 패스 관련 스탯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약발도 달아서 저는 이제 이거를 일 카만 썼을 때도 굉장히 좋았지만 얘는 활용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뭐 한 칸 더 올려가지고 이렇게 써도 되고, 때에 따라서는 다른 선수를 쓰신다라고 한다면은 윙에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어, 선수이기 때문에 밀너 활용 가치가 높으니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센터백 한 자리에는 조고메즈, 예, 잉글랜드 수비수 중에서는 가장 빠르니까 조고메즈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은카케미가 채우려면은 나머지 전부 다 은카로 채워야 돼요. 근데 이제 주인분이 아, 굳이 나 은카케미 필요 없다 라고 하신다면은 수비수에는 스톤스가 있습니다. 예, 존 스톤스 이거 이십일 토츠 사 카 정도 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신규 시즌이고 민첩성이 확실히 캠벨, 퍼디난드 이런 친구들보다는 좋기 때문에 어, 스톤스 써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무난하게 그냥 가시는 거라면은 퍼디난드 한 시즌 육 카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솔 캠벨도 있습니다. 예, 저는 토모리보다는 캠벨이나 퍼디난드 그리고 스톤스처럼 몸이 조금 되는 친구가 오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핫시즌 퍼디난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백구십억. 어, 조금 빡세긴 한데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키퍼는 닉 포프. 이게 어쩔 수 없이 풀백이랑 키퍼는 조금 돈을 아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닉 포프는 이거 일단 육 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루크쇼 티티 시즌 통해서 스피드를 좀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예, 티티 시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십사 남네요. 리스 제임스 조금 좋은 시즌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십사가 없고 이십 에이 이거 한 육 화. 그래서 잉글랜드까지 이렇게 삼백억 스쿼드로 좀 채워봤는데, 어, 일단 지금 ebs 시즌, 이제 중국의 신규 시즌 대장이 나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아마 조금 가격에서 되게 좀 panic buy나 panic sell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대충 예상 기간이 구월달 추석 패키지 그때쯤에 나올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만 좀 즐기시다가, 어, 팀을 가시거나 아니면은 어, 돈을 좀 더 모아서 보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맨유보다는 잉글랜드로 가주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맨유는 사실 ebs 시즌 나오면은 아마 직격타를 맞을 거예요. 팀을 완전히 다 갈아야 돼. 팀을 완전히 다 갈 생각이 아니시라면은, 예, 잉글랜드에서 조금씩 바꿔가면서, 어, 팀을 보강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